애국국민 여러분, 해외에서 고생하시는 교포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죽어도 바른말 하는 매헌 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, 오늘도 죽어도 바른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 문재인 보따리 싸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라꼴이 이게 뭐냐? 재인아, 빨리 보따리 싸. 이것밖에는 방법이 없다. 검사 백 퍼센트가 너한테 반기를 들었어. 네가 앞장 세운 추미애 백 퍼센트 반기를 들었어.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추미애가 앞장 세웠던 자기 편인지 알았던 검사들마저 반기를 들었어. 심각한 거야 이거. 추미애는 왜 나 이렇게 이용만 해먹고 자르려고 하나? 아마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사건이 꼬이네. 아주 묘하게 가고 있어. 문재인은 공수처를 가지고 검사들을 잡아 족치려고 그랬다가는 진짜 대반란이 날 거다. 허튼 수작 절대로 하지 말아라. 국회라는 게 숫자 노름이야. 사일오 총선에서 부정선거를 해서 금배지를 더 달게 해가지고 그 숫자로 밀어붙이는 거 검사들이 너무나 잘 안다. 큰 코 다치기 전에 무릎 꿇고 빌어! 울산 선거 조작도 제가 주모했습니다. 드루킹 제가 두목입니다. 사일오 총선 제가 총 두목입니다. 원전 사기친 거 제가 두목입니다. 무릎 꿇고 빌어. 그 방법밖에는 없어. 빨리 보따리 싸! 무릎 꿇고 빌고 보따리 싸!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. 제발 옥살이만은 면하게 해주세요. 그렇지 않고 또 수작하면 대반란 일어난다. 문재인 너 살래 죽을래? 살려면 무릎 꿇고 빌어. 제가 두목이라고 빌어. 죽어도 바른 말하는 매헌 윤봉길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. 오늘은 문재인 보따리 싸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내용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